의미를 압니까?
천안함.
이 모자는 천안함을 잊지 말자는 구호를 새긴 모자입니다. 천안함 북침이 틀림없다는 이 얘기를 우리 보안사령관이 다 설명했으니까 해군 출신인 저는 설명할 게 없어요. 백 퍼센트 북한의 소행인데 아직도 에스엔에스에 들어가면 엉뚱한 소리 하는 미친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거는 북한 소행이 천 퍼센트 맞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혹시 여러분 중에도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듣기만 해가지고는 못 믿겠다 싶으면 저에게 신청을 하면 평택에 있는 해군 이함대에 증거물이 그냥 남아있습니다. 거기에 관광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태극기 들고 이렇게 나라 잘못되는 것을 바로잡으려고 열정을 쏟고 있는 이 틈에도 국민 대다수와 심지어는 우리까지 언론의 공작에 매수되고 있습니다. 천안함, 이게 얼마나 우리의 슬픔을 안고 있는 사건인데도 이게 왜 묻히고 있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평창올림픽에 현송월이, 김여정이, 김용철이가 휘젓고 갔는데, 인공깃발을 들고 흔들고 갔는데 이 이야기가 지금까지도 술안주가 돼야 될 텐데 싹 씻어버렸어요. 무엇으로 씻었느냐? 미투로 덮어버렸어. 미투. 이 천안함의 여론을 젊은 학생들까지 들고 일어나기 시작하니까 이거 큰일 났구나. 이걸 뭘로 덮을까? 그래서 미투를 터뜨렸는데 이것도 터뜨리고 나니까 더듬기 좋아하는 놈들이 다 걸려. 만지기 좋아하는 놈들만 걸려. 그래서 이거를 또 덮어야 되겠는데 이거 놔뒀다가는 큰 낭패를 당할 것 같으니까 이명박이 구속으로 또 덮어요.
근데 이명박 얘기가 나왔으니까 요거 한 가지만 여러분에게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우리가 우파인 줄 알고 대통령 당선시켜놨더니 자기는 중도 실용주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중도 실용주의는 본인 입장에서는 좋은 거죠. 이쪽에 유리하면 여기 붙었다가 이쪽에 유리하면 여기 붙었다가 왔다 갔다 하니까 좋아요. 그러나 우리 편에서 보면 태극기 편이면 확실하게 태극기 편, 인공기 편이면 인공기 편, 줄을 확실히 서야지. 중간에서 왔다 갔다 하는 놈은 태극기에 오면 저놈은 인공깃발이야 이렇게 미움받고, 인공깃발에 가면 저놈은 태극기 깃발에 섰던 놈이야. 사람 대접 못 봐서요. 똑바로 살아야 하는데 잘못 살았기 때문에 잡아넣는다 그러니까 어느 누가 한 사람도 안 된다는 사람이 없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애국운동했다고 잡혀가도 이십, 삼십 명은 가서 안 된다고 태극기 흔들 거예요. 대통령 한 사람이 태극기 흔든 일반 시민만도 못해. 절대로 왔다 갔다 하면 안 됩니다. 네. 우리 조원진 대표님을 앞세워가지고 우리는 일편단심, 봄, 여름, 가을, 겨울 변함이 없이 나라 사랑하는 마음은 일편단심이었습니다. 네. 앞으로 우리의 목적이 달성될 때까지 한 사람도 마음 변하지 말고 함께 가기로 약속합시다. 네. 감사합니다.